검은 연기가 분화구에서 솟구칩니다. 일본 규슈 남부 가고시마현의 활화산 사쿠라지마에서 최근 일주일간 폭발적 분화 활동이 이어지고 있다고 엔에이치케이가 보도했습니다. 지난 십오일부터 시작된 분화는 이십이일 오후까지 총 백삼십오 차례 분화했고 그중 칠십여 차례는 폭발적 분화였던 걸로 알려졌습니다. 화산은 다음 날인 이십삼일에도 분화했는데 이날 연기는 화구에서 삼천오백 미터 높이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번 분화로 가고시마 공항에선 십오일부터 나흘간 일부 항공편이 취소되기도 했습니다. 가고시마 지방 기상대에 따르면 지난 한 해 사쿠라지마 화산은 아흔아홉 차례 분화했는데 최근 일주일간 분화 횟수가 이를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당국은 화산재 예보와 함께 입산을 규제하는 분화 경계 삼 단계를 유지하고 구마모토현, 미야자키현, 오이타현 등 일부 지역에도 당분간 소량의 화산재가 떨어질 것이 예상된다며 주민들의 안전을 당부했습니다. 다만 앞서 지난 이월 일본 화산조사위원회는 사쿠라지마 화산 폭발이 대규모 분화로 이행될 조짐은 없는 걸로 판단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